예수나라TV 캠페인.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넘치는 감사와 찬송으로 지극히 높여 자랑하는 것이 곧 구국의 첩경이다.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15장 14. 글제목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된 나라. 대한민국이 되자. 예수나라TV에서 드리는 말씀. 국가위기를 진단하려면 성경으로 해야 한다. 성경은 만유와 지구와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그 말씀 속에 지구를 경영하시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나라를 주관하시는 말씀이 들어있다. 그 말씀을 찾아내어 그 저울에 달아 진단해야 한다. 그 때문에 예수나라TV는 하나님의 진단 처방을 오직 성경에서만 찾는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애굽 구국을 해야 한다. 성령으로 듣고 깨닫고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꾹 눌러서 하나님께 진리의 말씀과 함께 하셔서 구국에 참여합시다. 성령 통치와 하나님 본질 통제라는 표현에 생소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우리의 해설. WCC가 성령을 모독한 연고로 우리는 성령의 통치라고 강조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계시, 꿈과 환상 나름 영적 교통로 몰아가는 분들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본질이심을 강조하고 요한일서를 강조하며 하나님의 본질의 통제 곧 아가페 사랑의 통제를 받아야 성령의 통치임을 강조하는 것이다. 오늘의 말씀. 잠언 6장 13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로 알게 하며. TTL K phrase H 3384 음역 1어 이아라흐 발음 이 아레이아라이다. 사전적인 의미는 to throw, shoot, cast, pour이라고 한다. 본문에서는 알게 하며 라는 의미로 번역된 것인데 실제로 킹 제임스 역에는 teach, 42번, teacher, 4번, 이나 나온다고 한다. Blue Letter Bible. 우리말 구음과 비슷한 것은 이아라흐 야라흐 곧 이래라 저래라의 이래라가 비슷하고 이아라흐는 소로 밭을 갈 때 지시하는 소리. 이라, 이라, 이다. 이래라, 이리하여라 저리하여라 준말, 등호 요래라 조래라, 이라, 감탄사 말이나 소를 몰 때 내는 소리, 둘 다 지시한다는 의미에서 같다. 구음도 비슷하고 의미도 비슷하다.
웅장한 오케스트라, 오어키스트러, 도 손가락으로 지휘를 하는 것. 다만 지휘봉이 손가락 대신 하지만 병행하거나 그것이 없을 땐 손가락으로 한다. 이는 곧 군대 지휘관의 지휘봉도 같은 의미이고 사람을 부릴 때나 서로가 알릴 때 손가락으로 가리킨다. 자기 뜻을 상대에게 알게 한다. 이런 의미들은 잘 훈련된 조직이어야 그 소통이 가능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잘 훈련이 아니더라도 가능하다면 이는 같은 본질이라는 의미이다. 본질끼리는 소통 불가가 없다. 언어나 소리가 없어도 손짓만으로도 그 의미가 서로 전달되는 것이다. 본질도 같고 훈련도 잘된 조직이라면 함께라면 금상첨화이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하나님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에 통한다. 그 뜻에 통하려면 반드시 그 본질로 행동하는 데 능해져야 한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공유하신다. 한 본질이시기 때문이다. 그 때문에 그 본질로 행하는 자들은 종이 아니라 친구가 되어 그 모든 비밀을 공유한다고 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공유하는 은총을 입는 길은 단 하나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의 은총 곧 속죄와 성령 통치로만 임하시는 하나님 본질 통제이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그의 모든 비밀을 성령으로 드러내시는데 성령의 통치는 곧 하나님 본질 통제이시다. 요한복음 15장 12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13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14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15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본질로 통제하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통치를 받으면 그는 곧 하나님의 본질을 공유하는 자들이니 같은 본질끼리는 비밀이 없는 것이다. 우리가 성령의 각성을 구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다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내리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통치를 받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공유하는 국민이 된다. 사실 창조의 비밀은 천기, 모든 조화를 꾸미는 하늘의 기밀, 중대한 기밀이다. 시편 136편 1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3 모든 주에 뛰어나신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4 홀로 큰 기사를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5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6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7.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8. 해로 낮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9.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넘치는 감사를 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이 엄청난 비밀, 이 천기를 받아 누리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하는데 그것을 거부하니 오늘날 남북빨갱이가 득세하여 나라를 국민 경제를 망치는 것이다. 여호와 곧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태초의 말씀이시다. 그분의 창조 비밀을 인간이 안다면 악용하는 습성을 가진 인간은 그것을 분명히 악용하는 것이다. 마귀가 하나님의 천기를 모르는 것은 본질이 다르기 때문이다. 대한항공의 정비기술의 중공 유출을 심히 염려하는 이유도 남북빨갱이 부역자 그 매국노들이 이 나라를 망치는 이유이기 때문이다. 국가의 비밀도 유출되면 심각한 것이다. 그 때문에 한미동맹의 훈련이 중지된 이유이기도 하다. 기업 비밀이 외국으로 유출되어도 문제가 되는 것인데 하물며 하나님의 천기가 유출되어 적의 수중에 들어가는 것을 하나님은 막으신다. 하나님은 그 때문에 마귀가 아무리 천기를 캐내려고 해도 캐낼 수 없게 하신다. 때문에 마귀는 인간이 그 선택의 자유로 캐내는 것을 흡수하여 그것으로 그것들의 거대 지성 집단을 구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15장 15절의 보상 곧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통치로 하나님의 본질을 공유하는 자들만 하나님의 천기를 공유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본질 아가페 사랑으로 천기를 관리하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선용하는 것이다. 이사야 42장 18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너희 소경들아 밝히 보라. 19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 같이 귀머거리겠느냐? 누가 나와 친한 자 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 같이 소경이겠느냐? 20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치 아니하며 귀는 밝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그 비밀을 통제하시는 분이시다. 그 통제를 받아야 비로소 천기누설이 아니다. 마귀는 그것을 알고자 하여 호시탐탐한다. 사실 마귀는 삼손의 힘의 출처를 모른다. 만일 알았다면 그의 종자 된 인간들과 공유했을 것이다. 하나님이 감추시면 그 누구도 알 수가 없게 천기를 관리하신다. 마귀는 그것을 알고 싶어 여자 들릴라를 고용한다. 사사기 16장 18 들릴라가 삼손의 진정을 다 토함을 보고 보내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을 불러 가로되 삼손이 내게 진정을 토하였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사사기 16장 20 들릴라가 가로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여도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삼손은 하나님의 특급 비밀 그 천기를 지키지 못한다. 마귀가 고용한 미인계에 당한 것이다. 삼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오실 하나님으로부터 그 육체의 힘을 받았으나 하나님 본질 통제를 성령으로 구하지 않는 상태로 보인다. 미인계에 당한 것이다. 마귀는 그런 식으로 귀동냥하여 그것들의 세상을 꾸려나간다. 요한복음 8장 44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우리는 지구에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공중으로 구름을 타고 하나님만이 아시는 날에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아 하나님의 천기를 지켜내야 한다. 마귀와 그것들의 사람들이 악용하도록 하나님의 천기를 누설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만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어야 한다. 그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로 매국노를 발본색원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이스라엘 모사드보다 더 우월한 조직을 갖춰서 국가의 비밀을 지켜내야 한다. 마귀에게 속한 자들은 모두 다 만물을 악용한다. 그 악용으로 만든 문명이 곧 바벨의 문명이다. 그 문명의 시작은 인본주의요 그 끝은 적그리스도이다. 요한계시록 18장 1, 2, 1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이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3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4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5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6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2절의 말씀에 마귀 곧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다고 하신 말씀이 곧 장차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무너질 바벨론 성이다. 별표 사인 별표 사인 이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별표 사인 별표 사인.
이 더러운 영들은 다 마귀의 것들이다. 그것들이 인간의 선택 자유를 통해 흡수한 지식을 통해서 마귀 집단의 지식을 더한다. 마귀의 거대 지식 집단이 되는 것인데 이것들은 하나님이 구축하신 창조의 천기를 호시탐탐하는 것들이다. 그것들이 하나님의 천기를 얻지 못함은 이는 곧 본질이 영원히 다르기 때문이다. 그것들의 그들끼리의 정보를 합해서 그것들의 세상 곧 바벨론 성을 구축한 것이다. 우리 대한민국은 성령대 각성을 받아 지구에 구축된 마귀국 곧 바벨론과 싸워 이기는 나라 곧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된 나라가 되어야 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통치 곧 하나님의 본질로 나라를 세워야 한다. 트럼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보이지 않는 세력과 전투를 하는 중이다. 그 보이지 않는 세력이 곧 바벨론 성이다. 그 세력을 이기려면 미국민 상당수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의 통치로만 임하시는 속죄와 성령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 본질 통제 가운데 행해야 한다. 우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통치 안에서 하나님 본질 통제를 받아 그의 친구가 되어 트럼프와 더불어 연합하여 곧 한미동맹을 하나님의 군대 곧 미가엘 군대와 동맹을 맺고 바벨론 성과 싸워서 이겨야 한다. 요한일서 4장 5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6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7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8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마귀가 주는 말을 알아듣는 자들은 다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여 그의 말만 알아들어야 한다. 그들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누가복음 8장 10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가페 사랑으로 행동하는 자들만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신다. 아가페 사랑으로 행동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니 이는 곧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그 사랑으로 행하는 대한민국이 국민이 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된 나라이요 천기를 공유하는 나라이고 국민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라는 말씀이 있다. 골로새서 1장 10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디모데전서 2장 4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눈을 밝히셔야 비로소 성령이 그의 눈에 지각이 되어 주시는 것이다. 요한 1서 5장 20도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고린도후서 4장 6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예레미야 24장 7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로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과정은 성령의 외적인 각성이시다. 그 각성을 받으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다. 고린도전서 2장 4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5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사도행전 1장 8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의 외적 각성이다. 성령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 앞에 그 생의 운전대 존재의 운전대를 바치는 회심 회개를 하게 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보좌에서 그의 회심 회개를 받으신다. 그의 피와 살로 그의 죄를 씻고 성령으로 그에게 임하셔서 그의 운전대를 잡으시고 하나님의 본질로 통제를 받게 하신다. 그때부터 성령은 내적인 각성을 하신다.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아야 온전한 회개이기 때문이다. 성령의 통치로 하나님 본질 통제이시다. 많은 자가 성령의 인도하심이 꿈, 환상 등 영적인 조우로만 여기려고 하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본질이시고 그 본질이 곧 아가페 사랑이심을 부정하려는 의도이다. 성령의 내적인 각성이다. 고린도전서 2장 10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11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성령이 오셔서 그 사람의 속에 하나님의 내적인 각성의 항구적인 기반을 구축하게 하신다. 대한민국이 이제 성령의 외적인 각성을 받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의 속죄로만 임하시는 성령의 통치로 진입해야 한다. 그 후에는 성령의 내적인 각성을 받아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는데 완전하도록 익숙해져야 한다.
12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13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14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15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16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마침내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도록 내적인 각성을 하시면 그 본질로 행하는 자들의 속에 항구적인 등불이 되신다. 그 항구적인 등불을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한다. 하나님의 본질을 공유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식의 공유이다. 우리 인간은 피조물이기에 피조물과만 통하는 의식을 갖고 있다. 그 때문에 하나님의 의식과 불통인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식을 공유하려면 성령의 통치로 하나님 본질 통제를 받아야 한다. 에베소서 1장 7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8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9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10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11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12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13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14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위의 말씀 곧 7절부터 14절까지가 성령의 외적인 작용으로 얻어진 각성이다. 여전히 하나님의 본질 통제와는 거리가 있기에 내적인 각성을 구하는 기도를 바울사도는 에베소 교회를 위해 기도한다. 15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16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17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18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품성이 무엇이며 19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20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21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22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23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아야 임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정신 곧 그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그 모든 정보와 구원의 도리를 공유하는 은총을 얻어 누리게 되는 것을 강조하심이시다. 그들만 하나님 본질 통제 안에서 하나님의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임을 아울러 확인하게 되는 것이다. 이들은 손가락으로도 의사소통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본질 통제 안에서 많은 정보가 서로 공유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본질 통제로 그 천기를 굳게 지켜내는 것이다. 목하 마귀의 본질로만 행하는 남북발갱이는 그들의 본질로 행함이 익숙하기에 손가락으로 많은 정보 처리가 신속하다. 그들의 그 정보 처리를 이겨야 한다. 잠언 6장 12 불량하고 악한 자는 그 행동에 궤휼한 입을 벌리며 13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로 알게 하며 14 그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15 그러므로 그 재앙이 갑자기 임한즉 도움을 얻지 못하고 당장에 패망하리라. 마귀가 들어가 불량한 그들 곧 남북발갱이와 싸워서 대한민국을 되찾으려면 우리는 그 마귀 연합군을 이기게 하는 정보 처리 능력을 갖춰야 한다. 이는 곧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본질로 통제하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시다. 이 권능을 온 국민이 공유한다면 능히 저 마귀의 군대를 넉넉히 이기게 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 국가가 되는 것이다. 일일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손가락 하나만 움직여도 동시에 많은 정보를 처리하게 된다. 그 정보의 물동량은 하나님의 것이니 곧 천기이다. 국민에게 일일이 해설하지 않아도 즉각 하나님의 천기를 공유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통치 곧 하나님 본질로만 행하는 국민이 된다면 전쟁의 이김은 모사가 많음이 있는데 잠언 스문의 장 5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6 너는 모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모사가 많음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천기를 품는 국민의 수가 많으니 곧 성령 통치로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아 그리스도와 일체가 되어 하나님의 정보를 공유하는 모사들이 많으면 당연히 이기게 되는 것이다. 누가 감히 그 국민을 속일 수 있겠는가? 어둠은 빛을 전혀 속일 수 없기 때문이다. 대한민국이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일체된 친구 국가로 거듭나도록 성령대 각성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넘치는 감사와 찬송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자. 잠언 스문의 장 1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기도 원하지 말지어다. 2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 입술은 잔해를 말함이니라. 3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히 되며 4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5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6 너는 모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모사가 많음에 있느니라. 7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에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17장 사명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국가의 생존 창성 장구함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 국가로 성령으로 거듭나는 나라가 되어야 매국노가 없어진다. 적의 미인계와 돈의 나라를 그 정보를 천기를 팔아먹지 않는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구국기도 생각. http://onlyjesusnero.com http://korea318.com 진리의 성령으로 행하시는 분들이 함께해서 성경의 진리로 구국을 해야 한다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성령의 깨달음을 함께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남겨주세요. 공감하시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누르시고 아래 번호로 문자 넣어주세요. 핸폰 010-4025-7004. 후원을 원하시면 국민은행 58만 901 01 22만 2702 십자가도 선교회 입금 후 문자 넣어주세요. 고린도전서 1장 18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